네. 오늘 시간에서 그 마지막 문제, 직렬 RLC로 해서 입력에 따라서 pole의 위치가 어떻게 바뀌는지, 또 그게 이제 time domain 상에서 어떤 response를, transient response를 갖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보면은 이제 입력과 capacitor에 걸린 전압 갖다 우리가 출력으로 잡았어요. 출력 잡았어요. 그럼 이 전달함수 보게 되면은 GV S 도메인 상에서 이제 S 도메인 상에서 따지니까 입력 V 입력에 대해서 V0에 대해서 이제 전 S 도메인 상에서 입력과 출력에 비교하다가 initial control 제로인 상태에서 주는 게 바로 이게 전달함수란 말이에요. 전달함수는 어떻게 되느냐? 다 그냥 정리하면 예, 다 계산해 놓으면 이렇게 나옵니다. S 도메인 상에서 보면. 자, 이 식을 잘 한번 봐요. 가쪽에 이런 꼴에 얘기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지금처럼 second order 시스템의 어떤 전형적인 모양이 어떻게 되면 이 general form면은 S제곱 플러스 2 제타 오메가 제로 S 플러스 오메가 제로의 제곱분의 오메가 제로의 제곱. 아, 이런 형태다, 이런 형태. 예. 여기서 이제 오메가 제로는 뭐 오메가 제로는 지난번에 다시 얘기해가지고 원, 예. 제타가 여기서 제타가 제로일 때 그때 공유주파수거든. 그래서 이제 no damping, damping 없을 때에 no damping일 때에 공유주파수, natural frequency, 공유주파수, 공유주파수. 제타가 damping coefficient. 자, damping 계수고 이건 바로 공유주파수란 말이에요. 이 general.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하나 알아보게 이제 우리가 이제 한 예가 오메가 제로가 2000 공유주파수 2000 radian per second 하고 이제 damping 계수는 여러 가지 계수로 0.25, 0.5, 0.75, 1.0 이렇게 이제 네 가지 오메가 제로를 고정시키는 상태에서 공유주파수 고정시키면서 damping이 여러 가지 경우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따져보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오메가 제로는 어떻게 됐죠? 오메가 제로는 루트 LC분의 1이거든.
그럼 LC는 어떻게 돼요? LC는 오메가 제로의 제곱분의 1. 오메가 제로가 2000 radian per sec니까 이거 제곱하고 역수를 하게 되면 2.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 또 어떻게 돼요? 제타하고, 그리고 2제타 오메가 제로 아니? 2제타 오메가 제로가 S니까 L분의 R이에요. 그래서 여기다 이제 집어넣어요, 각각. 예, 집어넣고, 그러면 이제 결국, R로 표현하면, 이제 R로 표현하면 2제타의 루트 10분 L. 오메가 제로 집어넣고, 값을 오메가 제로 집어넣고, 여기 오메가 제로 집어넣고, R에 대해서 표현하면 이렇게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예, 하나 변수를 갖다 고정시켜야지. 그래서 이제 L 갖다 고정했어요. L 갖다가. L이 10mm. L이 10mm를 딱 고정시키니까, 이거 하나 고정시켜야 되니까, 하나 고정시키니까 C 값이 결정되죠. 공주파수. 이게 이제 오메가 제로 주어지고, L이 결정하니까 바로 C 값이 이제 나온 거야. C 값이. 그러니까 25 마이크로파라드. 그래서 이제, 예, 거기에 따라서 이제 R 값이 이제 제타가 이제 하나, 둘, 셋, 네 가지 경우에서 이제 R이 이제 결정되겠지. 결국. 그래서 R이, 예를 들어서 뭐, 10, 20, 30, 40. 뭐에 대해서 for 아까 damping 계수가 0.25, 0.5, 0.75, 1 이런 경우에 대해서 이제 R 값도 결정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이제, 예, pole의 위치 나와.